여러분, 예상치 못한 기내식이 또 나와버렸습니다. 마지막, <laughs> 마지막으로 먹고 잘 내려볼게요. 어, 트윅스도 있네요. 자, 구성품을 볼까요? 아, 과일 있고요. 트윅스 있고요.
피클인 것 같은데 과일이 아니고.
피클인가요? 과일인 것 같은데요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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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? 무시 그거 아니야?
모르, 피클인, 피클인지 과일인지 모르.
치킨 아니야? 치킨 아니야? 치킨
음, 약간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해요.
치킨 아니야?
메인은, 메인은 이게 샌드위치인가요? 샌드위치인 것 같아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